안녕하세요, 김동완입니다. 짬뽕, 햄버거, 삼겹살, 족발, 양념게장, 아니 간장게장, 된장찌개. 하나만 골라야 되죠? 순대 없이 떡볶이를 먹으라고? 떡볶이, 생선구이, 짬뽕, 족발, 된장찌개, 생선구이, 족발. 와, 이건 둘 다 포기를 못하겠는데. 해물 된장찌개. 족발. 네, 단백질이 필요하니까. 저는 전반적으로 영양 성분이 좀 골고루 포함된 음식들을 좋아합니다. 단백질과 탄수화물, 또 적당한 미네랄, 또 식이섬유 이런 것들이 적당히 포함된 음식들을 참 좋아합니다. 힘내요미스터김, 절정, 영카씨, 벽을 뚫는 남자, 헤드윅, 시라노, 천국의 아이들, 슬픔이여 안녕, 절정, 벽을 뚫는 남자, 시라노, 천국의 아이들, 절정, 시라노, 시라노. 굉장히 시건방진 캐릭터인데 시건방지게 연기할 수 있을 때 제가 시라노 역할을 맡았던 것 같아서 굉장히 사랑하는 캐릭터고요. 정말 그 츤데레의 클래식이 아닌가. 문학과 무예에 도가 터있던 사람이라는 게 되게 신비롭고 재밌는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. 또 실존 인물이었고. 네. 드라마는 사람들과 즉각적으로 반응하면서 우리가 연기할 수 있고 또 만들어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 시대를 가장 잘 얘기할 수 있고 또 스토리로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. 영화는 뭐 여러분이 알다시피 감독님의 예술이기 때문에 그분들과 호흡하면서 어떤 작품을 하나 만들어낸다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뮤지컬은 정말 그 라이브 쇼입니다. 말 그대로 날 것 그대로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하고 연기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도 그 순간에 정말 과몰입을 하게 되고 여러분들도 마치 최면에 걸린 사람처럼 이야기 속에 빠져들게 되는 그런 살아있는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손수건, 빔, 남자의 사랑, His Sunshine, I'm Fine, 헤어지긴 한 걸까, 피스, 악녀 탈출, 졸지도 않으시고.
손수건, 히선샤인, 헤어지긴 한 걸까? 악녀 탈출. 히선샤인, 헤어지긴 한 걸까? 히선샤인. 제가 뮤직비디오를 브이로그 형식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붙이기도 했었는데 그 당시에 여행을 했던 기억이 이 노래랑 약간 접목되어 있어서 햇살을 직접 느끼고 햇살 속에 살았던 것 같은 기억을 되새기게 되는 그런 음악이라서 제가 아주 좋아합니다. 무엇보다 신나는 곡이고요. 하이웨이라는 곡이 있어요. <clears throat> 잘 알려지지 않은 곡인데 후렴 가사가 되게 멋있어요. 바람과 함께 달려가겠어, 나나나나 날겠어, 두려움 없는 나를 만나기 위해. 이 약간 두려움 없는 나를 만나러 간다, 약간 그런 멋있는 의지를 표현한 노래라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노래입니다. 네, 저의 새로운 앨범이 또 나왔습니다. 이렇게 여의치 않은 상황에서 많은 분들의 도움을 얻어서 싱글 앨범을 발표했는데요. 타이틀은 Red Shoes지만 불러본다가 완성됐을 때 개인적으로 <laughs> 되게 좋더라고요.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네, 여러분들 구정 연휴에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드셨죠? 네, 사랑하는 사람들과 또 가족들과 시간 잘 보내셨나요? 네, 또 다시 진짜 한 해가 밝았으니까요. 여러분들 건강 관리 잘 하시고 또 행복하게 또 힘든 일이 있어도 굳건하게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경자년 꼭 여러분의 해로 후회 없는 한 해로 만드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